저희, 저는 일 학년 사 반 이십일 번 이양희입니다. 저의 꿈인 여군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순서는 군인이 되고 싶어한 계기, 군인에 대해서, 간호사관이 되려면, 군인이 하는 일, 꿈을 위해 현재 하고 있는 것, 앞으로 해야 하는 것, 앞으로의 다짐입니다. 군인에 대해서, 군인은, 아니, 군인이 되고 싶어한 계기, 저의 꿈은 유치원 선생님이었습니다. 하지만 태양의 후예라는 드라마를 통해 군인에 대해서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고, 그 중에서 간호사관에 관심이 생기고 지금은 간호사관이 되고 싶습니다. 군인에 대해서, 군인은 육군, 공군, 해군, 간호사관 등이 있습니다. 육군은 지상전을 임무로 하는 군대, 공군은 공중을 활동무대로 하여 항공기를 주요한 무기로 사용하는 군대, 해군은 수상, 수중 및 그 상공을 활동무대로 하여 국가방위를 담당하는 군대이며, 간호사관은 다친 군인을 치료하는 간호사 군인입니다. 간호사관이 되려면 국군 간호사관학교에 입학하는 방법과 간호대학 나와서 간호사 면허증 딴 후에 간호장교 모집에 지원해서 간호장교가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군인이 하는 일, 육군의 임무는 전쟁 억제 및 비군사적 위협 대비, 군의 직진 및 군의 편익 지원 등이 있습니다. 해군의 임무는 해상작전 및 상륙작전을 주 임무로 합니다. 공군의 임무는 평시 전쟁 억제 및 국위 중전 전시 전승의 핵심 역할을 수행하는 일을 하고, 간호사관의 부사관은 의무 행정 업무를 담당하고 군의관과 간호장교들이 치료를 하는 데 필요한 제반 환경을 지원합니다. 꿈을 위해 현재 하고 있는 일은 저녁 식사 후에 전-, 운동장을 뛰고 자기 전에 팔굽혀펴기, 윗몸 일으키기, 스쿼트 등 운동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배우는 공부를 열심히 합니다. 앞으로 해야 할 일, 앞으로, 앞으로 꾸-, 운동을 꾸준히 하고 근육을 키우고 군인에 대해서 더 알아보고 공부하는 것입니다. 또 꿈을 포기하지 않고 더욱더 공부를 열심히 합니다. 앞으로의 다짐, 꿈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공부해서 멋진 군인이 되도록 하고 아프지 않고 건강한 군인이 되겠습니다. 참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